야, 황기찬! 당신이나 여기 가뒀어? 이게 도대체 무슨 짓이야? 우리 지호한테 손 하나 까딱하기만 해. 내가 너 가만 안 둘 거야. 눈을 떠보니 정신병원에 갇혀 있었던 강세리는 굳은 얼굴로 자신을 찾아온 황기찬을 보자마자 거의 피를 토하다시피 절규했습니다. 황기찬을 안심시켰다고 마음을 놓고 있었는데 그의 감쪽 같은 연기에 완전히 속아 넘어간 것이죠. 그래도 모성애는 있었는지 이 순간까지도 아들 지호를 걱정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강세리를 사납게 흘겨보던 황기찬이 한 발짝 다가오더니 강세리의 귀에다 대고 충격적인 이야기를 속삭이는데요. 황지호가 자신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된 황기찬이 강세리를 정신병원에 보내는 이야기를 지금부터 말씀드릴까 합니다. 세리가 알면 정말 혼나는데 내가 기자님한테 이 사진 줬다는 거 세리한테 절대 말하시면 안 돼요. 알았죠? 강세리의 이모는 과거를 폭로하지 않는 조건으로 강세리에게 거액의 현금을 챙겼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결정적인 사진을 기자로 위장한 강재인에게 넘기고 말았습니다. 황기찬이 아닌 낯선 남자와 찍은 웨딩 사진이었죠. 그렇습니다. 강세리에게 황기찬은 첫 번째 남편이 아니라 두 번째 남편이었던 거예요. 황기찬이 강재인과 두 집 살림을 했던 것처럼 강세리 역시 사진 속 남자와 이미 결혼을 했던 겁니다. 그건 걱정 마세요. 이모님이 아니라 익명의 제보자에게 얻었다고 기사에 쓰겠습니다. 원하시면 각서라도 써드릴게요. 강재인은 이 웨딩 사진이 가져올 파급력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여윳돈을 전부 이모에게 건네주면서까지 기어코 사진을 얻어냈습니다. 그리고 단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황기찬의 회장실로 배달한 것이죠. 당연히 황기찬은 강세리의 웨딩 사진을 보자마자 엄청난 충격에 휩싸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아니 이게 무슨, 강세리한테 나 말고 다른 남편이 있었다고? 이런 미친! 피가 거꾸로 솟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솔직히 강세리에 대한 애정은 이미 식어버렸기 때문에 유부녀였다 한들 그렇게 난리칠 일은 아니었지만 문제는 아들 지호였어요. 강세리에게 숨겨진 남편이 있었다면 아들 지호도 자신의 아들이 아닐 가능성이 있었거든요. 결국 분을 못 이긴 황기찬은 곧바로 강세리를 회장실로 호출했습니다. 강세리는 핵폭탄이 날라왔다는 사실도 모른 채 아주 태연하게 황기찬을 보며 웃는데요. 당신 웬일이야? 회의도 아닌데 회장실로 나를 다 부르고. 그러자 황기찬이 들고 있던 사진을 강세리에게 던지면서 버럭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 사진 뭐야? 당신 나 말고 다른 남자랑 결혼했었어? 순간 너무 당황한 나머지 입술을 덜덜 떠는 강세리. 하지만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겪은 강세리인데 이 정도로 쉽게 무너질 리 없었죠. 당신 너무 순진한 거 아니야?
이거 AI로 조작된 사진이잖아. 누가 나랑 당신 이간질 하려고 보냈나 봐. 설마 강재인? 황기찬은 너무나 태연하게 반응하는 강세리를 보면서 진짜인가 긴가민가 하는데요. 조작된 사진이라고? 그럼 결혼한 적 없다는 거야? 여보, 내가 당신같이 잘생기고 능력 있는 남자 놔두고 뭐하러 이런 남자를 만나겠어? 그렇게 신들린 연기를 펼치고 유유히 회장실을 빠져나가는 강세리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완벽한 연기를 했는데도 황기찬의 동물적인 직감은 여전히 강세리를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강세리한테 속은 게 한두 번이 아니었잖아요. 은호가 사고로 죽었던 것도 알고 보니 강세리 때문에 벌어진 일이었고 분명히 가족이 없다고 했는데 뜬금없이 이모란 사람이 나타나서는 회장실까지 들이닥쳐서 황기찬을 당황하게 만들었죠. 황기찬에게 강세리는 서로 믿고 의지해야 할 배우자임에도 도무지 믿을래야 믿음이 안 가는 여자였습니다. 결국 황기찬은 괜히 찝찝한 상태로 있느니 확실히 하고 넘어가자는 마음으로 비서에게 사진의 감정을 지시하는데요. 웃는 얼굴로 회장실을 나온 강세리는 일순간에 얼굴이 굳어지더니 비상계단 쪽으로 허겁지겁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곧장 이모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이모, 돈까지 받아놓고 이러는 법이 어딨어. 나한테 쓸데없는 사진만 넘기고 가장 중요한 사진을 기자한테 넘긴 거야. 이모 정말 미쳤어? 누가 강세리의 가족 아니랄까봐 이모는 강세리만큼이나 수준급 거짓말을 선보였습니다. 세리야, 그게 지금 무슨 소리야? 내가 사진을 기자한테 넘기다니. 생사람 잡지 마라. 이 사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모밖에 없는데 지금 그 말을 믿으라는 거야? 너한테 뻔히 걸릴 일을 내가 왜 하겠어? 나 지금 비행기 타야 하니까 전화 끊자. 이모에게 돈은 돈대로 뜯기고 분노가 폭발한 나머지 입술을 꽉 깨무는 강세리인데요. 그런데 며칠 후 황기찬에게 사진 감정을 지시받은 비서가 아주 충격적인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조작된 사진이 아니라 원본 사진이라고요? 순간 황기찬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설마 정말 남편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그 설마 했던 마음이 제대로 농락당해버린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가장 중요한 건 지호의 친아빠가 정말 자신이 맞는지였습니다. 만약 이마저도 아니라면 그때는 정말 강세리에게 무슨 짓을 저지를지 자신도 감당하지 못할 지경이었는데요. 결국 분노가 폭발한 황기찬이 회장실을 박차고 강세리에게 달려가려던 순간 그가 갑자기 문고리를 잡은 채 멈춰섰습니다. 어차피 또 거짓말을 할 게 불보듯 뻔했어요.
뻔뻔스러운 얼굴로 태연하게 연기하는 모습을 두 번 다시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결국 주먹을 불끈 쥔 황기찬은 자신의 손으로 직접 아들 지호의 유전자 검사를 해보기로 하는데요. 그는 이리고 뭐고 모조리 팽개친 채 곧장 지호가 있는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차량 안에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의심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었어요. 그동안 강세리에게 겉으로 내색은 안 했지만 지호의 얼굴이 자신이 아니라 강세리의 얼굴만 닮은 게 내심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하지만 엄마의 얼굴만 닮았다고 하여 친아들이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었기 때문에 애지중지 키우며 지금까지 살아왔던 건데요. 황기찬은 자신을 보며 인사하는 지호를 보고도 평소와 다르게 무표정으로 대충 인사하고 지호가 쓰는 칫솔만 챙겨서 바로 집을 나왔습니다. 그리고 유전자 검사소로 달려가서 자신의 머리카락과 함께 유전자 검사를 의뢰하죠. 검사를 의뢰하는 과정 내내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해서 미칠 것 같았어요. 아니겠지만 혹시나 정말 지호가 내 친아들이 아니라고 나온다면 그때는 어떡하지? 설마 하는 마음과 혹시나 하는 예감이 뒤섞여 황기찬의 머리를 복잡하게 만들고 있었는데요. 날이 밝고 검사 결과가 나오는 당일이 되자 황기찬은 회의 일정도 일방적으로 밀어버리고 곧장 유전자 검사소로 달려갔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검사 결과를 받아든 그는 차량 안 운전석에 들어와 앉아서 조심스럽게 봉투를 열어보는데요. 그런데 맙소사! 0.001%라는 숫자가 황기찬의 두 눈에 가장 먼저 들어왔습니다. 순간 너무 큰 충격을 받은 나머지 미간이 확 일그러지는 황기찬. 도저히 믿을 수 없다는 듯 정신없이 훑고 내려간 마지막 즈음에는 친자관계가 불일치한다는 문구가 분명하고 또렷하게 적혀 있었죠. 말도 안 돼. 지호가 내 친아들이 아니라고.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순간 차 안의 공기가 멎는 듯 했고 숨조차 쉴 수 없었어요. 실소가 나올 수밖에 없었죠. 아예 이성을 잃어버린 그는 거침없이 운전대를 돌려서 강세리한테 달려가는데요. 하지만 문득 황기찬의 머릿속에 한 가지 생각이 스쳤습니다. 강세리는 자신의 배우자이기 이전에 김도희 사건의 유일한 공범이자 목격자라는 사실이었죠. 강세리와 지호를 쫓아내고 이혼 서류를 들이민다면 그녀가 무슨 짓을 저지를지 예상할 수 없었습니다. 최악의 경우 다같이 죽자고 달려들 경우도 배제할 수 없었어요. 어떻게 올라온 회장 자리인데 고작 거짓말쟁이 와이프와 가짜 아들 때문에 이 귀한 자리를 포기할 수는 없었는데요. 순간 황기찬은 강재인을 떠올렸습니다. 멀쩡한 그녀에게 약을 먹여서 정신병원에 가뒀던 그때의 기억을 말이죠.
아무리 강세리가 자신의 범죄를 목격했다고 해도 강재인처럼 정신병원에 가둔다면 그녀의 말을 믿어줄 사람은 이 세상에 없었습니다. 생각이 여기까지 미치자 결국 황기찬은 노숙자가 있는 족발집으로 운전대를 돌리는데요. 브레이크 타임으로 잠시 쉬고 있던 노숙자는 황기찬이 문을 열고 들어오자 화들짝 놀라서 두 눈이 커졌습니다. 아니 기찬아, 이 시간에 여기까지 웬일이야? 무슨 일 있어? 어머니, 저랑 잠깐 얘기 좀 하시죠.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노숙자는 황기찬이 단 한 번도 가게까지 찾아와서 얘기를 하자고 했던 적이 없었기 때문에 중요한 얘기라는 사실을 직감하고 군말 없이 따라가는데요. 어머니, 저번에 강재인한테 먹였던 약 있잖아요. 그 약 다시 구해줄 수 있어요? 갑자기 그 약은 왜? 너 요새 밤에 잠을 못 자니? 제가 아니라 와이프한테 좀 먹이려고요. 세리가 불면증이 있어? 나한테는 그런 얘기 안 하던데. 그러자 황기찬이 갑자기 눈을 무겁게 내리깔더니 드디어 충격적인 이야기를 꺼내는데요. 사실 집사람이 저랑 결혼하기 전에 다른 남자랑 이미 결혼을 했더라고요. 지호도 제 친아들이 아니었어요. 그 말에 노숙자의 미간이 일순간에 일그러졌습니다. 뭐라고? 그러니까 기찬이 네 말은 세리 그것이 우리를 감쪽같이 속이고 다른 놈 자식을 네 자식인 것처럼 속였다는 말이야? 이런 미친 것을 봤나? 내 이것을 그냥. 그러자 황기찬이 참지 못하고 일어나는 노숙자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어머니 진정하세요. 저도 마음 같아서는 당장이라도 두 사람을 내쫓고 싶은데 강세리가 제 약점을 쥐고 있어요. 그러니까 강재인 때 그랬던 것처럼 천천히 말려 죽여야 할 것 같아요. 노숙자는 지금 자신이 누리는 이 평화가 전부 황기찬 덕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들의 약점이 무엇인지 따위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저 강세리와 그녀의 아들을 내쫓는 것에만 모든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었죠. 알았어, 기찬아. 이미 한 번 성공해봤는데 두 번이야 식은 죽 먹기지. 엄마만 믿어라. 어머니, 그 사람이 절대 눈치채면 안 돼요. 그 사람 집에서 내쫓을 때까지는 평소처럼 행동해주세요. 그래, 알았어. 하지만 감정을 절제하지 못했던 노숙자는 황기찬의 당부를 까맣게 잊어버리고 가짜 손자인 지호를 자신도 모르게 구박하고 말았습니다. 노숙자에게 꿀밤을 맞은 지호는 하늘이 떠나갈 것처럼 서럽게 울면서 엄마인 강세리에게 달려갔어요. 지호야, 왜 울어? 누가 지호 혼냈어? 할머니가 내 머리 때렸어. 할머니가 왜? 몰라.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냥 때렸어. 독사 같은 강세리는 뭔가 상황이 심상치 않게 돌아가고 있음을 본능적으로 느꼈습니다. 노숙자가 자신에게는 투덜투덜거려도 분명히 손자인 지호만큼은 정말 예뻐했거든요.
은호가 불의의 사고로 떠나면서 유일하게 하나 남은 손자여서 그런지 황씨 집안의 대를 이을 중요한 아이라면서 더더욱 지호를 떠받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노숙자가 갑자기 지호를 때렸다. 지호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는 몰라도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일이었죠. 순간 황기찬에게 노출된 웨딩 사진을 떠올리면서 식은땀을 흘리는 강세리인데요. 그녀는 진상을 파악하기 위해 곧장 1층에 있는 노숙자에게 달려갔습니다. 어머니, 혹시 지호 때리셨어요? 그 말에 노숙자가 마치 당연한 조치였다는 듯 눈에 쌍심지를 켜고 입을 열었어요. 애가 누굴 닮아서 저렇게 고집이 센지 하도 말을 안 들어서 내가 한 대 쥐어박았다. 지호가 그새 일러 바쳤냐? 애들이 다 그렇지. 그렇다고 애를 때리시면 어떡해요. 다음부터는 그렇게 지호한테 함부로 하지 마세요. 노숙자는 황기찬이 했던 당부를 다시 떠올리면서 간신히 분을 참고 고개를 끄덕이는데요. 분명히 평소와 달랐습니다. 거짓말에 일가견이 있었던 강세리는 사람이 거짓말을 할 때 어떤 특징을 보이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난생 처음 보는 노숙자의 돌발 행동과 미묘하게 어딘가 어색한 노숙자의 표정, 자신만 모르는 무언가가 있는 게 틀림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설마 지호가 황기찬 아들이 아니라는 걸 안 건가? 벌써 그것까지 알았을 리가 없는데. 그러자 강세리가 울음을 그친 지호에게 다가가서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지호야, 혹시 할머니나 아빠가 최근에 지호 머리카락 뽑아간 적 있었어? 아니, 그런 적 없었어. 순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지호가 쓰는 욕실로 달려가는 강세리인데요. 새 칫솔로 바뀐 것을 확인하고 그제서야 온몸에 소름이 돋습니다. 언제 칫솔이 바뀌었지? 이미 다 알면서 숨기는 건가? 안 되겠어. 내가 직접 확인해 봐야겠어. 결국 강세리는 황기찬과 노숙자가 자리를 비운 틈을 타서 각자의 방에 도청장치를 설치했습니다. 분명히 뭔가를 알고 있다면 두 사람의 대화에서 티가 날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자신이 설치한 도청장치에서 두 사람의 충격적인 대화를 듣게 됩니다. 귀찮아. 그냥 내쫓으면 되지. 뭘 그렇게 고민해. 세리 그것이 아무리 네 약점을 잡고 있어도 찌까짓게 뭘 할 수 있겠어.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약점을 잡혔길래 그러는 거야? 지호가 내 손자가 아니라니까. 그동안 잘해준 게 아까워서 볼 때마다 꿀밤을 쥐어박고 싶다니까. 어머니한테 말씀드릴 수 없을 만큼 대단한 약점 맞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모르는 척 하세요.
그제서야 두 사람에게 감쪽같이 속았다는 걸 깨닫고 불이 나게 황기찬에게 달려가는 강세리인데요. 당신, 나한테 할 말 없어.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 나 피곤하니까 먼저 잘게. 야, 황기찬, 너 다 알고 있었잖아. 다 알고 있으면서 왜 사람 바보 만드는 건데? 순간 황기찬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누워있던 침대에서 천천히 일어난 그는 강세리를 매섭게 노려보며 싸늘하게 입을 열었어요. 화내야 할 사람은 나야. 어떻게 그런 걸 숨길 수가 있어? 어떻게 지호가 내 아들이 아닐 수가 있냐고. 기찬 씨. 그 사람은 기찬 씨 만나기 전에 만났던 사람이야. 기찬 씨 만난 이후에 지호가 생겨서 나도 당연히 지호가 기찬 씨 아이인 줄 알았다고. 당신을 너무 사랑하고 헤어지기 싫어서 차마 말할 수가 없었어. 미안해 기찬 씨. 나 안 버릴 거지. 그러자 황기찬이 크게 한숨을 내쉬더니 강세리를 바라보며 무겁게 말했어요. 당신이랑 나 부부이기 이전의 공범인데 어떻게 버릴 수가 있겠어. 미워도 품에 안아야지. 안 그래? 그 말에 강세리의 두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고였습니다. 미안함과 고마움이 혼재되어 있는 눈물이었죠. 그녀는 황기찬의 품에 와락 안기면서 울먹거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어요. 기찬 씨 고마워. 그럼 나 안 버리는 거지. 대신 내가 앞으로 정말 잘할게. 당신 아들 아니라고 지호 너무 미워하지 마. 그래도 키운 정이 있잖아. 그 말에 황기찬이 세상 따뜻하게 웃으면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은호도 허망하게 떠났는데 이제 지호가 내 아들이야. 내 핏줄 아니라고 안 미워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그렇게 언제 그랬냐는 듯이 화해의 포옹을 하는 강세리와 황기찬인데요. 하지만 눈물을 흘리며 고마워하는 강세리와는 달리 황기찬은 강세리를 품에 껴안은 순간 얼굴이 싸늘하게 굳어졌습니다. 이 모든 것이 연기였던 것이죠. 아무리 강세리가 거짓말의 달인이라지만 황기찬이 강세리보다 한 수 위였는데요. 자기야, 우리 오랜만에 와인 한잔 할까? 강세리는 황기찬이 진심으로 자신을 용서해줬다고 생각했는지 와인을 마시자는 말에 환하게 웃으면서 와인을 가져옵니다. 그 와인이 독약이라는 사실도 모른 채 말이죠. 다음 날 강세리가 눈을 뜬 곳은 충격적이게도 정신병원이었습니다. 이곳은 바로 일전에 강재인이 갇혔던 바로 그 병원이었는데요. 정신병원 원장은 이미 강재인 일로 황기찬과 한 배를 타버렸기 때문에 차마 황기찬의 제안을 거절할 수 없었고 결국 이번에도 멀쩡한 강세리를 정신병원에 가두는데 협조했습니다. 수면제가 가득 들어있는 와인을 마셔서 그런지 강세리는 깨질 듯한 머리에 고통스러워하면서 간신히 눈을 떴어요.
그런데 자신의 방이 아니라 일평 남짓한 낯선 병실에 있는 것을 확인하고 화들짝 놀라서 소리를 지릅니다. 병원인가? 내가 왜 병원에 있는 거지? 손은 왜 결박되어 있는 거야? 거기요. 거기 누구 없어요? 바로 그 순간 강세리의 간곡한 부름에 누군가 천천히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요. 바로 황기찬이었습니다. 여보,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야? 일단 이것 좀 풀어줘. 그러자 황기찬이 강세리를 매섭게 노려보면서 사실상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건넸어요. 당신, 강재인이 입원했던 병원 기억하지? 여기가 그 병원이야. 순간 강세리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설마 나를 가둔 사람이 당신이야? 야, 황기찬, 내가 뭘 알고 있는지 잊었어? 다 터뜨려버리기 전에 당장 이거 풀어. 강세리, 네가 다른 남자랑 결혼했건 말건 솔직히 아무 관심 없어. 너한테 흥미가 떨어진 지 오래됐으니까. 하지만 지호가 내 아들이 아니라는 사실. 이건 도저히 용서가 안 되더라. 백날 첫날 떠들어봐. 네가 하는 말 누가 믿어줄까? 나를 기만하고 농락한 죗값. 이곳에서 평생 동안 치르도록 해. 그 순간 강세리가 차갑게 등을 돌리는 황기찬의 뒤통수를 향해 울먹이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기찬 씨, 우리 지호는? 우리 지호만이라도 내 곁에 있게 해줘. 제발 부탁이야. 하지만 황기찬은 강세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잔악무도한 인간이었습니다. 지호 고아원에 보냈어. 때가 되면 입양되고 알아서 잘 클 테니까 당신은 당신 걱정이나 해. 이제 지호는 잊어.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